네, 감사합니다. 세 번째 순서로는, 아니 네 번째 순서네요. 일본에서 오랫동안 계시다가 오랜만에 고벤처 포럼을 다시 찾아주신 Cyber Agent Korea의 유정호 매니저님입니다. 큰 박수로 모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Cyber Agent Ventures 유정호입니다. 예, 저희는 뭐 항상 소개는 드리는데 일본의 headquarter를 두고 아시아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벤처 캐피탈 회사고 아이티 전문 분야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같은 경우에는 한 다섯 건 정도 투자를 했고요. 카카오로 유명하고 나머지 회사들도 현재 다 일본에다가 지사를 설립하면서 열심히 어, 한국과 일본 그리고 동남아 시장을 어, 연결하는 그런 투자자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이번 달에는 일본에서 몇 가지 발표한 재밌는 자료들을 그냥 모아서 왔는데요. 이게 굉장히 간단한데 일본이 꽤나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아이티도 빠를 줄 알지만은 드디어 구월 달에 스마트폰 사용자가 피처폰 사용자를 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늦죠. 그러니까 겨우 이제, 이제 오십 퍼센트에 도달을 했고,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이러한 흐름 때문에 현재 일본의 투자자들이나 통신사 그리고 그런 아이티 관련 기업들이 한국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대비도 훨씬 더 많은 요청들이 오는데, 그게 한국이 아무래도 보급률이 높고 스마트폰이나 모바일에 관련된 스타트업들의 수준들이 빠르고 굉장히 높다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문의하거나 혹은 저희 포트폴리오사이기도 한데 뭐 이제 회사들과 어떤 조인벤처 같은 것들을 기획하는, 어, 사례들도 나올 정도로 관심들이 많아지고 있고, 아이티 분야에서도 드디어 한국과 일본이, 어, 엮이기 시작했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비슷하게 보여주는 자료가 이게 이천삼 년도하고 이천사 년도 초기까지의 벤처 캐피탈이 얼마나 지금 자, 어, 자금이 집행이 됐냐. 물론 사이즈로 보면은 이천 년대 이제 중반 정도까지 회복을 한 수준이고요. 근데 한 가지 특징 있는 게 삼분의 이 정도가 지금 해외에다가 자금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투자가 되고 있는 것은 아무래도 동남아랑 중국이긴 한데 한국도 앞으로 이 비중이 높아질 거라고 하고 또 대기업들에 대한 관심도도 많이 지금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일본, 우리나라랑 약간 다르게 일본은, 어, 시드하고 얼리 스테이지가 절반이 넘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어, 스타트업 분야 뒤로 가는 것보다는 앞으로 지금 앞에 부분에 더 많은 자금을 투자하고 있는 실정이고, 국내 여러분들도 많은 분들이 일본 투자자들 혹은 일본 기업들이랑 엮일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어, 큰 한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 케이디디아이라고 일본의 이제 이, 삼 위를 하는 통신 사업자가 우리나라의 옐로모바일과 굉장히 비슷한 전략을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한 천이백억 정도를 지금 투자를 해서 열, 열한 개 기업들을 equity를 확보하거나 혹은 사업 제휴를 맺으면서 온라인의 포털은 모바일에는 없다라는 어, question으로 시작을 해서 어, 어떻게 모바일 화면에 점유할 수 있는 서비스들을 연합체로 가져갈 수 있느냐를 지금 구현을 하고 있고요. 옐로우 모바일이랑 약간 다른 거는 어, 이 씬닷이라는 서비스, 씬닷이라는 이제 프로젝트 명을 갖고 하고 있는데 좀 더 우리의 일상생활에 밀접한 예를 들어 음악이라든지 혹은 동영상이라든지 어, 정보성 미디어들을 열한 개를 전부 통합을 해가지고 묶고 있습니다. 거기에 한 천이백억 정도를 지금 투자하고 있는 상황이고, 국내 옐로우 모바일 사례들이 굉장히 재밌고 또 다양한 토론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실제 바로 옆 나라 일본도, 일본은 다만 이제 통신사라는 대기업이 이걸 주도적으로 어, 밀어붙이고 있는 특징이 있는데 저희가 투자한 회사도 이쪽에 이번에 어, 합류가 되기도 하고 해서 재밌는 사례라서 앞으로 이 둘이 옐로모바일이랑 이 씬닷이라는 프로젝트가 과연 모바일 시대 새로운 포털 서비스를 열어줄 수 있느냐에 대해서 주목해보는 것도 향후 어, 지켜봐야 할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본에서도 지금 찬반론이 굉장히 어, 박터지게 지금 토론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유저 입장에서는 뭐 관계도 없는 서비스를 서로 뭐 트래픽을 밀어주는 게 얼마나 의미가 있냐라는 말도 나오면서, 하지만 결국 사람들이 삼십 개 다운로드 받아서 여덟 개 정도가 주에 한 번 쓰고 그 중에 한두 개가 매일 쓴다고 합니다. 이거 붙잡고 있으면 국민을 붙잡고 있, 있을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한국이랑 비슷한 사례들이 나오고 있는데 한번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사이트라든지 혹은 정보를 한번 보시는 것도 향후 모바일 시대가 어떻게 변화할지 어, 알아보는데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